아! 아이작! 극공 아이작. 다 터트려버린 거야. 양반다리까지 했다 내가 지금. 양반다리하면 다 죽었어. 아, 레베카 있네. 조심해야겠다. 아, 물러리도 있네. 나이, 아, 위험한 애들밖에 없네. 극공!
깨끗한 거야.
진짜지. 일이육. 좋아. 공링. 저로 갔어? 궁.
이번엔 망했대.
아, 이게 아니야! <laughs> 뭘 부술까요? <laughs>
뭐가 있을까?
겁나 웃겨요? 왜 웃겨요? 뭐가 웃겨요? 웃지마! 웃지마! 웃으라고 하는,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거기 있으면 내가 못 때릴 줄 알았어? 어, 왜 안 잡혀 이거? 아차! 잡아서! 장갑? 좋아, 좋아. <laughs> 부서져라! 저지먼트 힐링. 레이저는 힐링. 한 놈이 안 보여 지금 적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무다, 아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아. 수비센터라도 가봐. 공목. 와, 야, 이차! 아, 내가 레베카 저기 오네. 레베카 겁나게 건방지게 너희를 밟아줄. 겁도 없죠 레베카가. 난 뒤에 있는 마를렌. 궁 하나만 노려요. 레베카한테 근처에 가면은 궁 맞으니까 조심해서 꺼지고. 옆에 다무. 가히 없은 영혼. 어, 야, 이거 왜 못 잡어? 뒤에 가히 없은 영혼. 방금 뭔가 하나 있었네 뒤에.
가엾은 요.
가히 없은 영혼. 신발. 이게 뭐야? 나이오비야?
진짜지.
오, yes. 레나. 짜릿한 맛이군. 아! 노티라서. <laughs> 토끼는 너 톡톡톡 저기 있는데 지금 정면에.
궁. 아, 궁 없네. 도망가자. <laughs> 궁 없으면 도망가야지. 아, 토끼 잡으려 했는데 궁이 없어서 그만. 궁! 아, 내 궁! 어?
내가 왔다.
<laughs> 내가 왔다.
너희를 밟아줄.
너희를 밟아줄. 샬럿 들어왔네요. 레베카 나가고 같이 샬럿. 공링 사고 뒤에서 이제 다 들어온다. 궁? 아, 내 궁만 쓰면 이, 야, 하, 나이오비 극혐이다 진짜. 이제부터 나이오비만 먼저 때려야겠다.
내가 왔다.
너희를 밟아줄. 아, 내가 계속 밟히고 있어. 밟기는커녕 토끼도 못 잡고 토끼도 털리기나 털리고. 나이오비를 잡아야겠어. 나이오비가 계속 날 방해해. 우리 샬럿을 살리자. 어, 어, 뭐야 이건? <laughs> 아, 물 한 방에 죽었어. <laughs> 웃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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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지마. 님 먹자 빨리.
어디 갔나?
토끼 저기 있는데 못 잡고 있어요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달! 아, 좋은 배달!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좋았어. 이 번 타워. 내가 먼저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함정, 함정을 마무리. 아, 나 죽을 텐데 이거. 구르고!
수리센터라도 가.
나 빠지자. 무서워 쟤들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지런 사 링. 뭐 참철도야. 참철도는 얼어 죽어. 참철도야. <laughs> 빗나갔다.
수리센터라도 가봐.
수리센터라도 가봐. 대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레니 올지도 몰라. 내가 왔다.
수리센터라도
<laughs> 토끼는 어디 갔나? 토끼 어디 감? 난 마를렌이 올 줄 알았는데. 다무 소리 들리는데? 칼소리 들리네. 칼소리. 삼장갑. 좋아. 다, 다 모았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궁. 그렇지, good.
좀 더 놀라게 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말렌 궁이다. 도망가. <laughs> 저거 한 대 맞으면 나 죽어. <laughs> 도망, 도망가.
숨어있어 일단. 레나 뛰었다. 어, 걸, 들켰다! <laughs> 도망가 도망가! 마릴레 무서워! 아, 마릴레 무서워. 도망가 도망가! 아, 마릴레 한 번 걸리면 나 죽어. 도망가야 돼. 어, 칼소리 들려, 칼소리. 어, 이게 뭐냐? 얘 왜 공격해 여기서? 아, 왜 잡혀? 아, 망했대. <laughs> 이게 뭔 상황이요? 아, 제가 왜 날 잡어? <laughs> 뭐하는 상황이야 이게 지금? 토끼는 어디 갔나? 토끼가 문제가 아니야. 오케이, good.
날 좀 더 놀라게 해봐.
레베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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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잡았어. 데드맨 링.
아니잖아, 이놈은.
뭐 임마. <laughs> 다 터뜨려, 다 터뜨려. 필요 없어. 다모 다모 소리, 칼소리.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저기 있네, 뒤에 있네. 집으로 가. 마무리! 뭘 기대한 거지?
거야.
홍온 짜릿한 맛이군. 저 끝에 대기. 어, 레나. 레나 정도 잡을 수 있겠다. 조금만 더 뒤로 가서 준비하고. 왔다! 잡았어. 가자.
가엾은 유.
레나 정도는 궁 안 써도 되지. 레베카 쟤도 잡자. 옆에. 어, 안돼! 와, 뒤졌겠, 뒤졌디. <laughs> 벨트, 벨트. 혹시 몰라, 살지도 몰라. 아, 상황 종료네. <laughs> 헤헤.
토끼는 어디 갔나?
윈스 죽겠디. 어디 가시려고? 어디 가시려고요? 어디 가셔요? 가시면 안 되죠.
더러운
궁! 됐어. 어딜 임마. 더러운 게 묻었고. 궁이 왜 저렇게 빨라? <laughs> 티셔츠 하나?
이리 와, 당장.
아, 잡기인데. 그렇지! 빠른 지원 좋아! 이쪽으로 온다 이제. 왜냐면 여기 립이 많이 몰려있거든. 갔네. 얘 뭐하냐? 가위 없은 영혼 짜릿한 맛이고. 궁온 바로 터트립니다. 스피드. 와우, 방어 물량 하나 먹고 빠졌어. 아이, 궁 썼는데 씨, 궁 날려먹었네. 트로판 일단 먹었고요. 레나, 레나를 신호하자. 레나를. 공격 물량 먹고. 아, 마를렌이네. 살짝 빠질까? 예전에 내가 아니지. 마를렌 어디 갔어? 집으로 갔어? 사냥감이 저기 있군. 바지. 좋아. 와, 예. 파멸을! 이속. 좋아, 좋아, 좋아. 공격 물약. Good. 하나 나와 부활. 이제 빠집시다.
웅크릴 줄도 알아야지.
아예 저거 하나 잡고 가면 저 좋았을 텐데. 살짝 대기. 온다. 입 먹으러. 안 오나? 궁온. 레나랑 레베카인데 올 것 같은데 이거 먹으러. 레베카. 궁. 물약. 이거 던지고 잡고 한 번 더 찍고 도망. Good.
좀 더 놀라게 해봐.
어딜 얼어버려. 뒤에 뒤에 레베카, 레나. <laughs> 아니, 얼어버려. 뒤졌어. Good. 가자. 마무리 끝. 끝내자 이제. 십칠 킬. <laughs> 춤. 어? 어? 아, 좋아. 역시 하드 캐리는 극공이지. 아, 그래. 이래, 이래야 제맛이지. 게임은 이렇게 해야지. 이게 방 가가지고는 방 가서 나대다가 기-, 지기만 하고. 이 퍼센트 부족했던 건 극딜이었습니다. 내가 티셔츠를 안 사는 게 역시 답이네.